정말 사람은 이게, 이게 사람이에요, 이게.
나 이백일만 원.
자, 정말 자연 그대로네, 자연 그대로. 예. 자, 육성 자연목이고요. 자, 이것도 출발 백만 원 가보세요, 백만. 백오십 갑니다, 백오십. 자, 백오십만. 자, 백오십만. 자, 백오십. 자, 백오십만. 자, 백오십만. 자, 백오십. 자, 백오십만. 자, 백오십. 천천히 가는 거예요. 자, 백오십만. 자, 백오십. 내려야 되겠네. 가지 조심해. 무슨 자연목으로 딱 좀.